네, 저는 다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부르심의 한마디 나를 따르라입니다. 우리 많은 이제 전쟁의 역사들을 알고 계실 겁니다. 많은 전쟁에 있어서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고요. 또한 많은 병사들의 그런 피해 노력이 있었기에, 피해 헌신이 있었기에 여러 역사들이 이어진 줄 믿습니다. 그 병사들이 왜 전쟁에 참여하게 됐을까요? 물론 나라를 사랑해서 나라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러한 자신의 나라를 사랑함에도 있지만 그 병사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있었기에, 그 리더십을 보았기 때문에 병사들이 하나가 되어 함께 전쟁에 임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과연 그 리더자가 그 리더십이 없는 상태로 따르라 했다면 그 많은 병사들이 따랐을까요? 많은 병사들은 그 리더자의 한마디, 나를 따르라, 용기 있게 한마디, 나를 따르라. 그 부르심의 한마디가 병사들을 모으게 되었고 병사가 하나가 되어서 사기 증진된 채로 전쟁에 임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그 사기가 증진된 병사들과 같이 우리의 믿음이 한층 더 성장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르시는 장면을 이러합니다. 3절 말씀을 다 함께 보시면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인파가 몰려서 전체에 무리들이 보이지 않았기에 그 배에 오르셔가지고 육지에 있는 사람들과 거리를 떼어 말씀을 전하시고 계십니다. 그 많은 무리가 다 보이고 또한 그 많은 무리도 예수님이 제대로 보이기 시작했죠. 그 앞에 안에 있는 예수님을 한번 상상해 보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모여든 사람들을 가득 호숫가에 채워진 그 사람들을 보며 우리도 또한 그곳에서 함께 말씀을 듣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설교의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가난한 자가 복되고 온유한 자가 복되고 애통하는 자가 복되고 화평하게 한 자가 복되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되고 박해받는 자가 복되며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되다. 이러한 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더더욱 소외된 그 계층들을 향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안에 가장 연약하고 그 깨어지고 가난한 부분에 대해 새로운 시선으로 우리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죄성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하나님께 이제 돌아가라. 하나님께 돌아서라. 너의 망가진 부분을 이제 하나님께 고백하여서 이제 너의 안에 하나님의 그 주신 그 새 생명이 솟아나는 것을 경험하라. 그 예수님의 말씀에 이어 우리 다 함께 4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들에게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어부들은 우리들의 모습과 별반 다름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물고기를 많이 잡아야 되는 그 자신의 생업에 물고기 하나도 잡지 못하고 그물을 정리하며 다 아는 얘기지 않은가?
이 또한 당연히 알고 있고 당연한 부분이지 않은가 하며 그물을 정리하며 또한 우리 할 일 태산인데 얼른 정리하고 가자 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는 모습을 우리와 같은 모습에 보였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설교를 다 마치신 것이 아닌 설교를 중간에 멈추시고 그 어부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십시오, 예수님. 선생님은 그 어부가 아니라 설교자셔서 고기 잡는 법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문가인데 분명 이 시간대는 물고기가 잘 잡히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어떻게 깊은 곳에 가서 물고기를 잡는다뇨. 하지만 말씀을 전하는 선생님이니 그 전 선생님의 말씀에 제가 순종하여 한번 그물을 던져보겠습니다 하면서 그들은 평범한 논리로 예수님께 대했고 그 평범한 논리를 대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분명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논리였고요. 당연한 논리였는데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자 정말 많은 물고기가 잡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들이 필요한 양, 그들이 생각했던 어획량이 아니라 그 상상 이상으로 수많은 물고기를 잡힌 것을 경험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생각을 넘어 많은 물고기가 잡혔기에 난감한 어부들의 모습도 상상하게 됩니다. 그들은 또한 행복했고 정말 놀라웠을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 평범한 논리를 정면으로 돌파하십니다. 그 평범한 논리를 우리 하나님의 그 비논리로 들어가셔 우리의 그 논리를 깨트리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주님, 선생님, 제가 틀렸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고백하였습니다. 우리 다 함께 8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그 베드로의 예수님께 했던 그 고백은 선생님 제가 틀렸습니다. 고기 잡는 법 선생님이 아십니다가 아니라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베드로는 자신의 그 불신을 자각하기에 죄인임을 고백했습니다. 분명 자신의 그 평범한 논리로 예수님께 대했고 자신의 그 어부의 그 능력이 제대로 펼쳐지지 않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이 깨지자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제 생업에 바빴습니다. 이로써 자신의 그 모든 것을 깨지는 아주 귀한 시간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정면을 돌파하여 자신의 갖고 있던 평범한 논리를 깨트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전혀 새로운 생활과 존재 양식으로 인도하리라. 그리고선 그 사람들은, 그 베드로는요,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우리도 그들과 같이 우리만의 논리에 얽혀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논리를 깨트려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고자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그것에 깨트릴 경우 스스로 통제할 수 없기에, 내 논리가 더 이상 먹히지 않는 것이기에 그것을 두려워하고 더 이상 그 깨트리는 것에 대해 우리는 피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말로 표현하기엔 그 예수님의 그 인도하심에 우리는 순종해야 되고 신뢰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도 부름받았다입니다. 그 제자들은 결핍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풍요를 원했기에 자신이 원하는 만큼 풍요로워야 되는데 그것이 점점 잃게 될까봐, 내 것이 잃게 될까봐 불안해하게 됩니다. 그 불안해하는 마음 가운데 나타나는 행동은 자신의 것을 더 점점점 쌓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을 감추기 위해 자신의 것을 벽과 같이 높이 세우고 벽과 같이 두껍게 쌓고 더 이상 사람들이 나의 것을 빼앗지 못하기에 내 풍요가 더 이상 잃지 않기 위해 쌓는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의 그 두려움은요, 우리의 그 결핍은요, 우리 자신에게도 향하고 또한 타인에게 향하고 또한 하나님께 향합니다. 이 우리의 그 결핍의 두려움은 우리 세상 곳곳에, 우리 삶 곳곳에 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결핍에 우려되는 순간부터 쌓게 되고 적에부터 뺏기지 않기 위해 쌓지만 그 적들은 우리의 것들을 점점 탐내며 우리는 적과 다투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가진 것에 대해 얼마만큼 지키고 있는가요? 그리고 또한 얼만큼 지켜졌나요? 우리는 이러한 그 모든 것에 대해 더 이상 쌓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결핍에 대한 두려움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주시며 더더욱 풍성하기 위해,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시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뛰어넘으시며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먹고 남은 떡이 얼마였는지 기억하지 못하느냐? 아직도 믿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시며 우리의 생각보다도 더 뛰어넘는 그 풍요로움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풍요로움, 내가 지켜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내가 지켜야 되고 내가 보존해야 되고 내가 쥐고 있어야 된다는 것에 사로잡혀 예수님의 풍요로움을 못 보게 됩니다. 또한 보고도 못 본 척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 제자들은요, 그 어부들은요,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내 생업인 이 물고기를 잡는 삶보다도 더 풍요로하게 하시는 그분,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것이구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 우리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마저 잃게 될까봐 두려워하는데, 집착하게 되는데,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사랑은 두려움을 이기게 됩니다. 사랑은 내려놓게 됩니다. 사랑은 버릴수록 더욱 많아지게 됩니다. 그로써 우리 안에, 우리 삶 속에 사랑이 가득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라, 나를 보라, 나를 보고 더 이상 평범한 논리를 내려놓아라. 우리는 이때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나를 따르라. 그 말씀 잘 알겠습니다. 하지만 내려놓은 자신이 없습니다. 그 두려움은 꼭 저와 함께하니 더 이상 내려놓을 수 없고 사랑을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고통에 익숙하지만 사랑에는 덜 익숙합니다. 고통은 당연하다 생각하지만 사랑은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보단 고통을 택합니다. 우리는 낯선 것보다 익숙한 걸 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낯선 예수님의 한마디, 나를 따르라. 낯선 그 사랑을 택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속 가운데 평안함이 가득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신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우리 안에 그 모든 것들이 나의 풍요로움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닌 주님의 주심으로, 주님이 주신 그 풍요로움을 채워진다는 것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말했듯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부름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우리는 내려놓음과 동시에 베풀어야 됩니다. 그 오병이어도 그 나누어졌을 때 더더욱 불어났습니다. 모두에게 돌아갈 만큼 충분하였습니다. 우리도 너무나 잘 알다시피 움켜쥐면 움켜쥐는 만큼 항상 줄어들지만 나누면 나눌수록 불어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 평범한 논리에 가장 깨지는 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베풀었을 때 몇 배에 늘어나는 그 경험을 하십시오. 두려움을 지는 것보다 우리 안에 그 사랑을 나눌 때에 우리 삶 속 가운데 평안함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나 자신과 내 자신과 내 두려움을 떠나 주님 쪽으로 한 걸음만 걸으면 된다. 우리는 이 작은 답을 이미 알면서도 큰 질문을 묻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정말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선교를 떠나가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이 내게 요구하는 것이 바로 정말로 그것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려면 정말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 버리고 가족도 직업도 내 재산도 다 버려야 됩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순한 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오면 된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그 한 걸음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저의 한 걸음은 저의 부모님께 사랑한다 한마디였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주님 그 사랑한다는 그 말 한마디가 너무나 쉽지 않았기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의 한 걸음은 무엇일까? 그래서 하나님 부모님께 사랑한다라는 그 한마디라 생각을 깨닫고 바로 전화드려 부모님께 사랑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부모님께서는 멋쩍으면서 혹시 뭐가 필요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작은 한 걸음이 저에게는 너무나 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각자만의 한 걸음이 있을 겁니다. 그 한 걸음을 내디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은 바로 성도님이 생각하는 그 한 걸음입니다. 그 작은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작은 실천을 통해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면 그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했던 그 예수님의 뒷모습을 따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한 걸음을 한 걸음을 내디며 우리 강릉중앙교회 전부가, 우리 성도님들 전체가 예수님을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멀리 뛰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한 걸음을 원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한 걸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한 걸음이, 그 작은 한 걸음이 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따르는 삶의 또 다른 첫걸음은 바로 경청입니다. 그리고 내 것을 등지는 것입니다. 그 베드로는 자신의 것, 그 어부의 삶을 등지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께서 놓지 못하는, 그 손에 놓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등질 수 있습니까? 그것을 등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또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그러면 그 베드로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의 뒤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 줄 믿습니다. 두려움에서 방향을 틀어 사랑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 작습니다. 작은 각도입니다. 두려움에서 틀어 사랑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에 감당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쪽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두려움을 등지고 사랑이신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풍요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고달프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생명과 그것도 그 풍성한 생명을 약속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와 묵상을 통해 그 생명의 자리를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삶을 가꾸려거든 우리의 생각 속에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의 그 부르심의 한마디, 나를 따르라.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 길을 간다는 것이기에, 주님께 이끌려 그 길에 나아간다는 것이기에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쉽지 않은 그 길을 걸어갈 때에, 또한 우리 강릉중앙교회 우리가 하나가 되어 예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품으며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이 세상을 사랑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다음에 우리 또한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고유한 빛깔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기 다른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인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각자만의 고유한 빛깔이 있습니다. 그 빛깔로 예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다름을 서로 인정하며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우리가 나아갈 때에 그 각자의 빛깔이 다채로운 색깔로 다양한 사람들을 품으며 사랑할 줄 믿습니다. 또한 그 따름은 다른 사람을 단순히 상대방의 행동에 모방하고 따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어부의 삶을 등지고 떠났다고 해서 올해 지금의 직업을 정말 다 버리고 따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한 가지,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작은 발걸음 그 하나를 내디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방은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난 베드로가 아닌데 내가 이와 같이 하는 것이 맞을까? 이 작은 두려움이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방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경청하며 나아갈 때에 그 정말 예수님의 그 따르고 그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에 우리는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이 그분의 고유한 삶을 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을 진실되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삶에 정말 진실되게 살길 소망합니다. 또한 각자만의 삶에 고유한 색깔을, 고유한 빛깔을 나타내기를 소망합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러한 속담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거든 혼자 가고 멀리 가려든 함께 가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길은 멉니다. 너무나 먼 예수님의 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길에 앞장서서 나 홀로 빨리 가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동참하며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함께 걸어가는 삶을 살아야 될 줄 우리 성도님들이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말했듯 그 전쟁터의 리더십의 그 한마디, 나를 따르라. 많은 병사들이 사기와 증진되어 하나가 되어 나아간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 강릉중앙교회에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에 우리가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함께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그 부르심에 우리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주님, 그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나아가 그물을 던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베드로는 순종하여 그물을 내리고 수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저희는 죄인입니다. 저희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 하신 그 한마디에 순종했던 베드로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우리가 갖고 있는 평범한 논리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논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라 우리의 색깔로 나타나며 하나님의 사랑에 증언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